LJ의 확대, 조루수술 결과 3M 확대술. 첫째, 부피로 따져 50% 확대되며 귀두는 테두리 끝만 올라감. 둘째, 길이는 평상시 기준으로 2에서 4cm 연장됨. 셋째, 사우나에서 다른 사람이 보아서는 수술 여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움. 넷째, 손으로 만졌을 때 촉감은 수술 받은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움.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과민성 조루라면 사정 시간은 무조건 연장됨. 예외 없음. 둘째, 벅스 근막 아래쪽의 배부 신경과 전혀 관련 없어 매우 안전함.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7번째, 캐나다 밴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학회 Western Section에서 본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아이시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IE multilayer 박리법 발표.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5번째, 영국 글래스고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를 통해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복합 음경 귀두 확대술 및 성기능 개선 관련 발표 호평받음. LJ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LJ비뇨기과 의료진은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3M 음경 확대술에 대한 보고라는 타이틀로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 높은 안전성과 탁월한 효과를 호평받았습니다. LJ의 새로운 수술기법 발표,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 발표, 확대 수술 전용 retractor 발표, 최소 절개 음경뿌리 부분 절개법, 다층 박리 전기소작 수술기법 발표, 다이아몬드 피부 연장술 발표.
LJ 비뇨기과는 17년 동안 확대수술, 조루수술만을 중심적으로 시행하였고 높은 만족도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확대, 조루수술 관련 후기가 700편 이상 있습니다. 모두 수술 후 3개월 이상의 후기이며 5년 이상 후기도 상당히 있습니다. 100% 직접 수술받은 분이 쓴 후기임을 대표 원장이 직접 책임집니다. LJ 비뇨기과의 다층 봉합 길이 연장 수술은 국제학회를 통해 30차례 이상 검증 과정을 거침. 3M 중 하나로 multi-layer 수술 기법, 자연스러운 모양과 음경 굵기 확대를 극대화하기 위한 필수 수술임. 유럽 성기능학회 ESSM 최우수 수술상 수상 시 핵심 수술기법. LJ비뇨기과 원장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비뇨기과 전문의를 수료하였음. 세계적 국제 해외학회에 3M 음경 확대술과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을 50차례 이상 발표 호평. 세계 성의학회 ICSM, 세계 성기능학회 ISSM, 유럽 성기능학회 ESSM, 세계 성학회 WAS, 세계 남성학회 WCMH, 유럽 성학회 EFS, 미국 비뇨기과학회 WSAUA에서 발표.